오, 오 깔끔해요.
오늘은 겨울철 제철 음식인 굴을 활용을 해서 이제 굴 파스타를 만들 건데요.
굴.
네, 매생이라고 하는 건데요.
네.
이게 이제 굴과 매생이가 이제 겨울에 철이어서 이거를 활용해서 이제 파스타를 만들어 볼 겁니다.
아, 오. 아, <laughs> 칼국수 아니에요?
<laughs> 근데 파스타로도 괜찮다는 거.
어.
어저께는 오일 파스타를 만들었거든요.
네.
어, 실제 굴이 들어간 파스타가 훨씬 더 맛있었거든요.
네, 네.
그렇다면 오늘 크림 중에 어, 이렇게 생크림이 있고 예, 코코넛 크림이 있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이 코코넛이 들어간 굴 파스타는 약간 동남아식으로 이제 이렇게 고수도 넣고 그래서 동남아식으로 할 거고요.
음. 음.
이 크림 파스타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런 크림 파스타로 만들어 봤을 때 어떤 게 더 맛있을까 뭐 이따 다 드셔보시고 결정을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, 네.
마늘 기름을 내는 동안 굴을 하나 드려볼까요?
어? 마늘 하나.
보시고요.
신기하다. 유자 들어가서 그런가? 색이 되게 예쁘네요.
해초.
음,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네.
오, 깔끔해요.
깔끔해요?
음. 초장과 좀 색다른 맛? 그러니까 초장이 본래 맛을 좀 죽이는 그게 있잖아요.
맞아요.
근데 이거 유자는 약간
음.
굴맛 나면서 좀 개운하게? 상큼하게?
그쵸. <laughs>
맛있네. 아, 점심시간에 이렇게 먹으면 너무 좋다.
초장. 그리고 해초가 들어가면은 또 씹는 식감이 더 좋, 좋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이렇게 한번 드셔보세요.
오.
소주를 부르는 맛이겠네요.
소주. 아, 근데 이게 저는 유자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음, 유자가 좀 더 제 취향이랄까? 깔끔하고.
깔끔하고,
음, 초고추장은 약간 새콤해서 결국 초고추장 맛.
예, 결국엔.
네, 마지막은 초고추장 맛인데 유자는 딱 마무리까지 깔끔해가지고 굴맛 나면서
<laughs> 어,
해산물을 좋아해서.
먹을 줄 아시네요.
<laughs>
<laughs> 깔끔하게 간장이 먹네요.
아, 오늘 저녁에 뭔가 해산물 파티 되는데?
아, 나도 저녁에는 포장마차라도 가야겠다.
어, 약간 뭔지 아시는구나.
<laughs>
포장마차에서 파는 굴 그거 있단 말이에요.
그죠. 이모님이 마늘이랑 고추 총총 썰어가지고.
어, 어. 거기다가 약간 부족하다면 오돌뼈나 이거 약간 최고.
매생이도 지금 철이거든요.
매생이는 보통 매생이 죽 아니면 매생이 칼국수?
미역, 매생이 칼국수.
그렇게만 먹어봐서 약간 여기에 고추 넣어서 먹으면 소주 안주 될 것 같아요.
네, 소스가 만들어졌으니 면을 넣을게요.
이게 그 셰프님이 영상 찍을 때마다 나오는 그 면, 오일 묻힌.
그렇죠, 그렇죠. 그, 그 면입니다. 미리 준비해 놓은.
되게 이렇게 코팅이 잘 되어 있네요, 생각보다.
자, 이제 불을 끄고 엑스트라 버진을 맨 마지막에 살짝 뿌려주고, 이왕 먹는 거 예쁘게.
예쁘게. 어? 아, 샐러드. 뭔가 이건 아까 굴을 먹어봐서 그런가? 되게 기대돼요.
네.
음, 오랜만이다.
고수를 원래 맨 마지막에 불 끄고 넣으려고 그랬는데 그러면 향이 더 강해서 지금 넣을게요.
아, 근데 약간 오일 느낌이 오일 파스타랑 크림이 섞인 거랄까?
그쵸, 오일 파스타에 크림을 살짝 넣은 듯한.
근데 이것도 맛있겠다. 익기 전에.
네.
음. 점심시간에 맛있는 거 먹으면 소확행 느낌 알아요? 어, 근데 기대된다. 굴 하나에.
음, 먼저 먹어보고.
음.
음, 음, 여기까지.
음. 마지막 유장이 딱 입가심으로 깔끔하게. <laughs>
<laughs> 그 다음에
약간 알리오 올리오 느낌인데 딱 봤을 때 그냥.
색다른.
색다른? 이 색다른이라 하면 약간 좀 호불호가 갈리는 그거 아니에요?
음, 그럴 수도 있어요. 그럴 수도 있어요.
음, 음. 코코넛 맛이 생각보다 강하네요.
음.
오, 오.
이게 좀 더 오히려 깔끔해요, 저는.
아, 그래요?
어, 음, 전 이게 더 나아요.
이게 더 나아요? 오, 당연히 이걸 더 좋아할 거라고 난 생각을 했는데.
아, 근데 아, 이게 코코넛 맛이 약간 먼저 약간 부드러움이 했다가 뒤에가 깔끔하달까?
음. 음.
뭔지 알죠? 이거는 약간 느끼하다가 입가심이 되는데 좀 다른 깔끔함?
음, 음, 음. 어디서 먹어지 보지 못한 맛.
음, 음, 음. 약간 진짜 딱, 오, 처음에 코코넛 맛하고 굴하고 같이 먹으니까 음, 전 이거.
슬기님은 둘 중에 이게 낫다.
음, 셰프님 어떻게?
저도 이게 더 맛있습니다.
그쵸? <laughs> 이게 더 맛있죠?
<laughs>